시작하기에 앞서 예전에 등록한 영상에서 얕은 정보력을 가져온 것을 다시 한번 사과드리며 시작하겠습니다. 빠져나올 수 없는 시공간, 일명 레스토랑스라 불리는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은 리그 오브 레전드랑 비슷한 장르를 가짐에도 불구하고 크게 성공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이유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때는 바야흐로 이천구 년 에이오에스의 전성기를 맞이한 연도가 있었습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가 대성공을 기록하여 한국을 포함한 전세계적으로 e스포츠를 썼는데요. 이 여파로 게임 배급시장 일 위를 맡은 밸브에서 블리자드와 치열한 저작권 싸움 끝에 이천십삼 년 얼개와 함께 도타투를 출시하게 됩니다. 사 년 늦게 나온 도타투는 그래도 괜찮은 흥행을 기록하였고 한국 서비스화까지 진행이 됐던 게임인데요. 같은 연도 이천십삼 년에 블리자드는 새로운 차기작을 내놓습니다. 바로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이었습니다. 블리자드 세계관이 한 곳에 모여 전투를 한다는 점에 모든 이들이 감탄할 정도였으며 오버워치 출시 반응보다 더 뜨거운 반응이었습니다. 하지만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은 이천십오 년에 출시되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당시 이미 리그 오브 레전드나 도타투에 숙달된 플레이어들은 많았으며 각자 자기들의 티어를 올리기 바쁜 시대였습니다. 자기들의 티어를 관리하는 시대에 갑작스럽게 내놓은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 과연 인기가 있었을까요? 트레일러를 공개하면서 이천십사 년에 출시했더라도 현재 이보다 나쁘지 않았을 거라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을 간단 명료하게 말한다면 시원하지가 않다입니다. 타 에이오에스에서는 여러 방향에서 흥미를 자극합니다. 큰 예를 들어 하드 캐리는 처음에 취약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후반에는 아이템과 파밍을 통해 어마무시한 힘을 보여주게 됩니다. 하지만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은 내가 때려도 뭘 때렸는지 구분도 안 가고 모든 캐릭터의 경험치가 똑같이 분배되어 있는 공산주의식 게임이어서 상점과 개인의 이익을 얻는 시스템이 없어 일 인 캐리가 부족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블리자드는 당시 혈투를 벌이는 에이오에스를 조금 단계를 낮추어 쉽게 만들어진 게임인데요. 이것은 현재 히어로즈 오브 스톰의 개성이자 장점으로 자리 잡고 있지만 에이오에스 매니아를 사로잡기는 힘들었던 게임이었죠. 아이지엔, 피씨게이머에서도 좋은 호평을 주지 못하는 것도 리그 오브 레전드나 도타의 하드한 게임을 대조하였기 때문이죠. 현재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은 이런 단점을 대처하여 초갈 및 새로운 영웅들을 출시하며 컨텐츠를 확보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가장 호평을 받았던 타격감 또한 새로운 캐릭터를 출시하여 바꾸어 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의 가장 큰 걸림돌, 유저입니다. 사람들은 빠질 대로 빠져있는 상태에서 많은 컨텐츠를 넣어봤자 소용이 없죠.
현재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은 괜찮은 게임입니다. 다만 공통적으로 배분된다는 점 빼고요. 하지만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이 더 긍정적인 평가를 받기 위해서는 새로운 캐릭터를 출시하는 것보단 이전에 있는 캐릭터들의 문제점을 신중히 짚고 나아간다면 그래도 많이 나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영상에 흥미가 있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로퍼딧이었고 앞으로도 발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